자, 여기는 그 포항에 있는 워터프런트 190 워터프런트 리조트입니다. 자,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약간 와가지고 이것저것 벌써 어질러 놔가지고 좀 약간 아쉽긴 하지만, 그 여기 지금 최대 장점이 제가 다녀본 데 중에 거의 가장 깨끗해요. 새로 생긴 신축 건물인데다가 여기 보시면 인덕션에 이런 그 조리용 도구까지 다 새 거예요. 그리고 엄청 사장님 감각이 좋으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잘 돼 있고 깨끗하고, 뭐 당연히 새 거니까 더 좋겠지만 요런 거 도마 같은 거 색깔도 좋고, 그리고 화장실도 한샘 제품으로 거의 다 통일되어 있고, 제가 좀 전에 씻었는데 새 건물 냄새가 날 정도인데다가 이 컬러나 이런 것들도 좋고 수건도 아낌없이 주시는 편이고, 네, 문도 다 지금 딱딱딱 들어맞는 느낌이고, 그 나름대로 다 이런 거 메이커를 하셨어요. 네. 그리고 최대 장점은, 자, 창문을 열면 바로 바다입니다. 자, 보세요. 장난 아니죠, 바다. 자, 포항 앞바다가 그 바로 앞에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워터프론트인가 봐요. 여기 지금 이제 요 앞에 가로등 같은 것들 내지는 뭐 조명 같은 걸 설치하려고 전기 나오는 그 케이블 나와 있고요. 파도 소리를 바로 창문 열자마자 들을 수 있습니다. 자, 뭐 TV도 뭐 눕자마자 바로 앞에 있고요. 요건 저희가 쓰던 거 갖고 왔고요. 네. 아, 좋아요. 짠, 만족. 네. 요 뭐 조리기구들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네. 보이시죠? 그러니까 어차피 새 거기 때문에 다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모든 제품들이 거의 새 거예요. 깨끗하게 매립 처리만 사용해주면 굉장히 뭐가 오랫동안 유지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좋습니다. 저희도 아끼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긴 그리고 이제 신기한 게 그 밑에 층에 이렇게 차가 들어갈 수 있어요. 자, 또 위층을 쓸 수 있고 계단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쓸 수 있는 거고, 제일 좋아 보이는 공간이 이 수영장하고 요 그 건물이 붙어 있어요. 마치 무슨 뭐 그 풀빌라 같은 느낌이고요. 그 노동자분들은 외국인분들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일은 굉장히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괜찮은 분위기고요. 잔디밭 분위기 괜히 좋아요. 무슨 뭐 공연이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. 자, 신기하죠? 좋다. 뭔가 느낌이 개별돼 있는 독채를 따로 쓰는 느낌이 들어서 엄청 좋아요. 그죠? 구간도 잘 나눠져 있고, 자, 옆에 이제 새로운 건물들도 막 들어오는 분위기인가 봐요. 그리고 이렇게 이 건물이 사동 라인이 이렇게 밖으로 바다가 보이는 걸로 돼 있고, 자, 이게 바도 하나 존재합니다.
비치바. 외국 같은 느낌 들고 좋죠. 저는 한 끼 정도는 여기서 먹어볼 생각입니다. 코코방고 비치바. 그렇다네요. 네, 커피 한 잔 내지는 뭐 음식 하나 정도는 여기서 먹어볼 생각이고요. 좋습니다. 저 멀리 등대도 보이고 이런 데는 낚시하러 와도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. 주변에 낚시 잘 될 것 같아요. 와. 그렇죠. 그러니까 이 바다 쪽 라인이 4동 라인, 이게 3동 라인 이렇습니다. 저쪽 안쪽으로 갈수록 동수가 줄어들겠죠. 네. 와, 파도 소리 장난 아닙니다. 와, 소리 봐, 소리 봐. 이게 그 간조랑 만조랑 차이가 없는 동해라고 해도 약간의 차이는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수위가 약간 변하긴 변했어요. 아까는 요 거의 밑에까지 올라왔던 게 지금은 저만큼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바람이 부니까 아까 문 열고 봤는데 문고리 사이 같은 데니까 모래 같은 게 들어있더라고요. 저쪽은 서핑이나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올 수 있을 것 같고 낚시 포인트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아마 다음번에 올 때는 아마 카약을 끌고 들어올 것 같고요. 낚시하러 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저기 지금 저게 아까 뭐 가서 물어보니까 커피하고 빵만 한다 그러고 밑에 주류는 그 7월 달부터 하신다고 하네요. 아마 이제 성수기가 여름이니까 그때 하시려나 봐요. 와, 파도 소리 기가 막힙니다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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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커피 브런치 지금 먹었고요. 네, 2층 규모는 굉장히 깔끔합니다. 네. 자, 여기 보시다시피 커피 분위기도 엄청 깨끗하고 분위기 좋습니다. 네, 저는 여기 조만간 다시 올 거라서 낚시하는 사람들 다시 와야겠어요. 카약 낚시하러. 좋습니다. 여기는 그 2층에 있는 커피숍인데 분위기 정말 깨끗합니다. 네, 여기 보시다시피 커피 머신도 깔끔하고, 네, 가격도 엄청 맛있게 다녔어요. 조명도 좋고, 그리고 여기 그 회의할 수 있는 공간도 짠. 여기 단체로 꼭 올 겁니다. 짠. 그리고 파도 소리 잘 들리고 나중에 저걸 꼭 타볼 거고요. 그리고 여기다 굳이 누가 휴지를 묶어놓으셨어요. 대단한 열기. 손도 달랑말랑하네요. 하하. 소나무 멋있고 이 조경이 굉장히 잘 돼 있는 펜션이에요. 뭐 더 잘 돼. 어우, 저 건너편 애기 지금 비누 거품. <laughs> 신나네.
좋아. 나무들 멋집니다. 나무 이파리 다 났을 때 다시 오고 싶네요. 네. 오늘이 이게 둘째 날입니다. 이제 체크아웃 하러 좀 해야겠죠. 네. 아침 분위기는 잔잔하고 좋고요. 수영장 물 새로 받아주셔서 엄청 재밌게 놀 것 같아요. 여기는 온천수랍니다. 네. 스프링클러 돌아가는 거 나중에 보고 싶네요. 아, 분위기 좋아. 오늘 가야지. 짠.